마흔다섯 임술생, 계해생이죠. 이분들은 임술생 개띠예요. 이분들은 이제 문서도 있고 이동도 해야 되고, 그리고 내년 병오년에는 합의가 드는 해라. 금생수라 그래서 합의가 되는 해라. 이분들은 이제 어, 이동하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새로운 사업을 추구하거나 아니면 기존에 있던 사업상을 사업체를 없, 없, 그 새로운 거를 하거나 아니면 그 전에 을사년에 임술은 많이 힘들었어요, 사실. 근데 그거를 다 이제 새로운 환경으로 바꾸려고 하는 분들, 준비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바꾸셔도 되는 게, 을사년에는 뭐 뭐를 갖다가 이렇게 해놓고서 바꿀까 말까 망설이던 분도 과감하게 동지나 시월 상달이 되면 아 그만해야 되겠어 결정이 내려지거든요. 결정이 내려져서 이제 이십육 년에는 새로운 출발로 해서 문서도 있고 또 인간도 들었으면서 기존에 있던 거하고 상관없이 새로운 거, 옛 것을 버리고 새 것을 잡아라 하는 해라. 그래서 이분들은 뭐를 해도 올해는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한 이 년을 바라보고 하는 장사가 더 좋을 것 같아요. 길게 말고 반짝하는 장사. 사업, 저기 장사를 하신다 그러면 그런 분들은 하셔도 나쁘지 않아요.